자, 이거는 껴 넣는 거잖아요.
네.
예?
아닌가? 이것도 껴 넣는 거잖아.
아, 예.
맞죠?
응.
어, 놀랐네.
이 네모가 이제 여기 중에서 껴 넣는 건데, what if가 뭐야? What if.
만약 뭐뭐 하면.
만약 뭐뭐라면 어쩌지? 이거예요.
네.
If만 만약 뭐뭐라면이고, what이 있으니까.
네.
뭐뭐라면 어쩌지? Instead of walking over and opening the refrigerator. 이거 삽입 들어갔고요.
네.
여기 주어가 동사라면 어쩌지? 이거잖아. The child simply says, "I want an apple," and his mother hands him an apple. 그 꼬맹이가 간단하게 그냥 말하면 어쩌지?
네.
그지? 뭐라고?
나는 사과를 원한다.
사과 먹고 싶어요.
사과를 원한다니까. 사과 먹고 싶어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의 엄마가 그에게 사과를 건네주면 어쩌지?
쥐어줄까?
뭐 대신에?
냉장고 지키면.
냉장고 쪽으로 가가지고 냉장고 문을 여는 것 대신에.
네.
그러니까 행동으로 하지 않고 말로 한 거죠.
네.
그러면 어쩌지? 지금 이게 이제 여기 중에서 들어가야 돼. 어디 같아? <laughs>
어,
그러니까 행동 말고 말로 하면 뭐 이런 걸로 하면 어쩌지? 이제 이거죠.
네.
어쩌지? 한 다음에 아이의 행동이 직접적으로 나올까? 아니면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
네. 아니.
어쩌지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아이가 간접적으로 이제 행동한 거고, 그죠?
네.
아이가 뭐야? engage in이 뭐야? 우리 단어 정리 다.
무엇을 관여하다.
뭐뭇을 관여하다. engage만 하면은 이제 약혼하다 뭐 이런 뜻이 있죠.
결혼하다?
관여하다는 뜻도 있죠. 근데 뭐뭐에 관여하다는 이제 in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갈 때 engage in까지.
예.
그래서 이 아이가 관여한다고? 뭐 행동 이런 거? <clears throat> 그러면 사과가 뭐 그 아이에게 결과로 도달한다고? 어디 같아? 대충?
저 1번 같아요.
1번 같아요?
1, 2, 3, 4, 5번.
어?
1, 2, 3, 4, 5번. 중에 하나겠다.
장난하는 거야. <laughs> 자, 보겠어요. Many behaviors alter. alter이 뭐라 했어요, 우리?
변화를 주는
변화를 줘서 바꾸다죠. Or change the environment. 자, 많은 행위들이 환경을 바꾸죠.
네.
뭘 통해서? Physical actions.
그, 몸, 신체적인
신체적인,
신체적인 행동들, 움직임, 뭐 신체적인 움직임, 뭐 행동들을 통해서
행동. 움직임?
네.
환경을 바꾸는 거죠. 바꾸려면은 맞아야 돼. 그죠? <laughs> 그건 아니고. 자, intended to achieve a desired result. 뭐야?
어찌,
여기
달성하는
달성하다.
아니, 여기부터 해봐.
바라는 결과를 성취하기 의도가 돼?
그렇지. 의도된. 의도된이죠. 과거분사니까.
네.
그러니까 뭐야? desire result가 뭐라고?
갈망하는 결과.
열망하는, 바라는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 의도된 그 물리적인 행동들을 통해서, 그지?
네. 네.
의도적으로 하는 거죠. 행동을. 그래서 선생님 수업 못하게 의도적으로 누가 행동해? 자꾸 말 시키는 사람?
렌.
웬이라고. <laughs> 예를 들어서 얘야.
예.
A hungry child might walk toward the refrigerator and open it. 배고픈 꼬맹이가 냉장고 쪽으로, 쪽으로죠. to하고 toward랑 차이가 뭐라 했어요?
큰.
그러니까 to는
분위기가 떨어지면 안 돼요. To는 명확한 지점을, 목표점. Toward는 안 명확한 그쪽 방향 그냥.
아무데나.
정확한 지점이 아니고 그쪽 방향 그냥. 알았어요?
예.
냉장고 쪽으로 걸어가는 거야. 배고픈 아이가. 그러다 냉장고 문을 열면 정확한 방향이 되겠고 to가 되겠고 냉장고 쪽으로 가서 거기서 바퀴벌레 죽일 수 있죠.
네.
그럼 다른 목적이 그 toward지.
네.
그리고 정확하게 그것을 열었어요. 열지도 모르죠.
네.
냉장고를 얘기하죠. To obtain an apple 뭐야?
그 사과를 찾기.
사과를 획득하기 위하여. 부사적 용법이죠. 목적.
네.
사과가 목적이고요. 냉장고 가서 이렇게 배고픈 애가 이렇게 연다는 거죠. 이거 행동으로 지금 나온 거죠, 지금?
네.
행동 나오는 거예요.
1번은 아니네요.
그런 다음에
네.
이렇게 걸어가서 이거 하는 것 대신에 말을 하면 어쩌지? 뭐 이게 나올 수도 있고, 그치?
네.
이게 볼게요, 이제. The child's behavior directly changes the environment in order to achieve the ultimate consequence. Ultimate consequence가 뭐예요?
궁극적인 결과.
그렇죠. 궁극적 결과. 최종적인 결과. 그러니까 뭐냐? 결과가 뭐야? 사과 얻는 거죠.
네.
자, 그 아이의 행동은 직접적으로 directly와 이제 indirectly가 나오죠. 직접과 간접. 직접적으로 환경을 변화시키죠.
네.
In order to가 뭐라고 했어요?
두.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알겠죠? So as to, in order to, to 부정사. 기억나시죠?
네.
그 최종적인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환경을 변화시켜요. 직접적으로. 자기가 직접적으로 하니까. 그게 사과를 획득하는 거죠.
네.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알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게 나오면?
안 어울려.
그의 엄마는 아, 아니다.
어쨌든 이러한 경우로 the first effect made is on the behavior of another person.
아니구나.
네.
그 첫 번째 효과죠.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made가 있는데?
이거
만들었다?
어?
의아 했었어요.
어?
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뭔 소리야 했어요. made랑 is랑
지금 동사가 made야, is야?
is.
Is야. 그럼 얘는 분사야.
아,
만들어진. 만들어진 이 첫 번째 효과. 지금 이제 만들어진 이 케이스에서, 그죠?
네.
이러한 실내에서, 이러한 케이스에서 만들어진, 어디 만들어졌어?
네?
만들어진 거 나왔어?
없어요.
이거 1번이 만들어진, 여기서 만들어졌어야지, 그러니까. 이어지려면. 만들어졌나? 아이의 행동, 직접적으로 환경을 변화시키죠.
네. 방라시킨.
하기 위해서. 근데 사과 나왔죠?
네.
여기 이제, 여기 앞에 사과 났으니까. 행동을 변화시키죠. 최종적인. 근데 어떤 효과가 나온 거죠? 만들어진 효과가 어떤 거예요?
그 손에 쥐는 거 아닌가?
만약 이걸로 갔어봐. 여기서. 이 케이스가 만약에 이거다 생각을 해보세요.
네.
얘가 걸어가는 것 대신 가서 하는 것, 걸어가서 냉장고 문을 여는 거, 그치? 지금 냉장고 문을 여는 거는 여기서 나왔나?
네. 안 나왔어.
어디 나왔는데?
있어요. 근데
어디 있지? 아, 여기 있잖아, 여기.
그,
근데 엄마한테 말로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어쩌지? 이거잖아.
네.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 만들어진 케이스, 맞아요? 뭐 이어져? 이 경우? 이게 이어져? 이게 이어지는 게 어울려? 이게 이어지는 게 어울려? <laughs> 어질어질해?
예.
자, 만들어진 이 첫 번째 효과는 다른 사람의 행동에 달려있다.
네. 달려있다?
행동에 관한 것이다. 행동에 달려있다.
그러면 what if가 2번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이번에 들어갈 것 같아?
네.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니까, 그치?
네.
이 만들어진 얘가 다른 사람의 행동과 관여돼 있으니까 지금 다른 사람이 이제 말로 시키고 물리적으로 할 수 있지만 말로도 시키고 하면 엄마가 주잖아, 그치?
네. 네.
약간 그런 거랑 좀 이어질 수도 있겠네요. 일단 밑에 거 일단 가야 되니까 2번 일단 생각해보고. <clears throat> act upon이 뭐야?
Act upon 나왔었는데 무엇에 영향을 준.
그렇죠. 자, act on 하고 act upon 같아요. 뭐뭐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영향을 주다.
뭐뭐 꼭대기에서 행동하다. 그러니까 뭐뭐에 영향을 주다. 그 아이는 어떻게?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죠.
아, 그렇네.
IODO 할 때.
네.
잠깐만, 이게 뭐야, 안 나와. 아, 빨리 나와. 이거 뭐야? 됐어.
아, 짜증나.
자, 여기는 직접적으로 얘기했어요.
네.
직접적으로. 그런 다음에 갑자기 뭔가 나온 다음에 이런 케이스가 나오고 만들어진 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야? 만들어진 효과는 뭔가 간접적인 느낌도 나죠.
네네, 그렇죠.
네.
다른 사람들이 시키고. 그래서 이제 간접적인 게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서 중간에서 좀 나눠지죠. 얘는 간접이야, 직접이야?
간접.
간접.
이거는 직접인데. 아닌가? 아, 이게
네.
간접 아니에요?
간접인가?
네.
아, 직접 맞지.
몰라요. 이따 얘기해. <laughs> 간접과 직접, 직접. 국어사전 일단 쳐보시고 있다가.
예?
그 아이는 환경을 간접적으로 영향을 줬죠.
네. 좋았다 아니에요?
그렇죠. 간접적으로 영향을 줘왔죠.
네.
막 부스럭부스럭 거리니까 짜증나죠. 자, from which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은 여러분 관계대명사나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계속적 용법처럼 그냥 그렇게 해석해버리세요. 빨리 해야 되니까. 그것에서, 그쵸?
네.
그것으로부터, 이런 거 앞에 거, 그것으로부터 그 궁극적인 목적, 행동의 목적은 emerges, 뭐야?
나온다고.
서서히 드러난다, 모습을. 알았죠?
네.
응. This child engaged in a behavior of producing a certain pattern of sounds that results in apple. 오케이. 동사 어디 있어? 이거죠?
네.
자, 이 꼬맹이는
행동에 관여하다.
어디에 관여한다고?
행동에.
어떤 행동?
Certain.
확실한 패턴의 소리를 생성하는 것의 행동?
그쵸.
아, 그렇네.
이거는 이제 특정한 패턴. 특정한 패턴의 소리를 산출해내는, 생성해내는 행동.
네.
특정 소리죠. 막 부스럭부스럭 거리는 거. 특정한 패턴의 소리를 생성해내는 행동에 관여를 했죠.
네.
이 아이가.
네.
어떤 아이를 얘기하는 거지? 지금 냉장고 이거? 예를 들어서 하는 아이죠?
네.
배고픈 애죠? 특정 행동. 근데 대시 나왔잖아. 관계대명사. 어떤 소리예요?
모르겠어요.
자, result in이 뭐야? Result in.
뭐뭐의 결과.
응? 뭐라고? Result in이 뭐냐고.
결과.
결과를 도출해 내다잖아. 동사잖아.
네. 아.
결과를 도출해내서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Result in his mother bringing him an apple이죠.
네.
지금 result in 다음에 당연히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가 나와야죠. 그래서 그의 엄마가 그에게, 이 bring 자체가 ing를 붙었지만은 원래 동사였잖아. 사형식 동사. 그의 엄마가, 아, 여기서 삼형식으로 나왔죠. 그의 엄마가, 아니, 사형식만 나왔죠. 그에게 사과를 가져다 주는 결론을
주는. 도출.
도출한 이거죠. 도출한 특정한 패턴의 소리의 그 뭐야, 생성된 거에 행동을 관여해 왔죠. 관여했죠.
네.
그러면은 냉장고 문 열고 막 하는 거죠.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나? 헷갈리죠? 나도 헷갈려. 다음. <laughs> The apple reaches the child as a result of a complex series of events that included the behavior of both the speaker and the listener. 그 <coughs> 사과는 아이에게 결과로서 도달했죠.
네.
이런 거 했으니까 당연히 엄마가 준 거죠.
네.
준 거고 <clears throat> 어떤 결과입니까? <clears throat>
복잡한.
복잡한 시리즈죠.
서비스. 이거보다.
연속할 때. 복잡한 일련의, 그 뭐 연속되는 일련의 사건들이죠.
네. 네.
사건들의 결과로서. 그러니까 이게 말 한마디 말을 안 하고 냉장고 갔다가 열었다가 막 특정한 패턴 막 뭘 찾는 것 같잖아. 그럼 엄마가 "야, 뭐 찾냐?" 이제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알아서 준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들을 얘기하죠. 특정한 패턴들. 그래서 특정한 패턴들이 바로 여기랑 연결되죠.
네.
근데 어떤 사건들입니까? 일련의 어떤 복잡한 사건이 어떤 거야?
어, 말한 자와 듣는 사람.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둘 다의 그 행동을 포함한 사건이죠.
포함. 처신.
그렇죠. 말하는 사람과 그 말도 했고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이 상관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복잡한 관계를 통해서 결론이 도출해냈다.
네.
이제 이거를 얘기를 한 거죠. 그럼 어디가 어울릴까요? 지금 보시면은
어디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일단은요, 여기 봤을 때는 4번과 5번이 이게 같죠?
네.
이어지죠? 그리고, 어디 같아요?
5번이요.
5번 같아?
네.
5번? 여기?
네.
5번 같아?
네.
2번. 2번.
5번 같은데.
2번, 2번.
아니야, 이 5번은 아닌 게 여기랑 여기랑 바로 이어집니다, 지금. 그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지금
2번. 2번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2번이요?
네.
자, 행동이 직접적으로 이제 환경에 변화를 주고 결론을 도출해내고요. 그 다음에 어쩌지? 한 다음에 이러한 케이스로 봐서는 이게 어울리겠죠?
네. 네.
2번으로 찍으세요. 2번으로 한번 껴넣어 보겠습니다.
네?
2번으로 한번 껴 넣어서 해석을 해보겠다고.
예.
자, 많은 행동가들이 환경을 변화시켜요.
네.
뭘 통해서는 자기의 행동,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바라는 결과를 이렇게 성취하기 위해서 의도된 행동들을 하죠.
네.
알아차리라 이거야. 선생님 부인이 이거 잘해.
아.
어디 나갈 때 막 갑자기 막 이래. 그러면 내가 봐서 아, 무거운 거 <laughs> 들어달라는 얘기인가? 하고서 못 본 척 하면은 이러다가 <laughs> 막 이래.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배고픈 꼬맹이가 냉장고 쪽에 가가지고 사과를 획득하기 위해서 문을 열죠. 열지도 모르죠.
네.
그 꼬맹이 행동, 지금 얘 꼬맹이의 이 바로 이러한 행동이, 그쵸? 바로 이어지네. 직접적으로 환경을 변화시켜요. 왜냐, 그 궁극적인 결과 사과 획득하는 거를 바로 성취하기 위해서 환경을 변화시키죠. 자기가 의도적으로 문을 열어서 사과를 꺼내죠.
네.
이어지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로 이제 다른 걸 한번 가장, 이게 이제 직접인지 간접인지 이제 넘어가는 과도기네요. 만약에 걸어가서 여기 앞에 나온 거 있죠.
네.
이게 냉장고 문 여는 거.
네.
이거를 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간단히 그냥 엄마한테 사과 주세요 해서 해주면 엄마가 사과를 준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어쩌지? 이거잖아. 그러면 이해가 이제 되는 게, 여기는 직접적으로 자기가 꺼냈지만 환경 변화시키면서 직접적으로 꺼냈지만 그게 아니라 엄마한테 이제 간접적으로 한번 이렇게 물어보면서 달라고 이렇게 하면 어쩌지?
네.
하면서 아, 이런 케이스는 만들어진 건데, 그죠? 간접적으로. 이거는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의 그 행위랑 연결이 돼 있어요. 이어지네. 그죠?
그래서 이 꼬맹이는 간접적으로 그 환경에 영향을 준 거죠. 이 간접적으로 이렇게 이어지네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궁극적인 결과, 그 행동의 결과는 서서히 이제 나타나는 거죠.
네.
그 궁극적인 결과가 바로 사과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는 그 특정한 소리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면서 특정한 소리에 그 산출되는 그러한 행동에 뭐라고 했죠 이거? 연관? 아니 관여를 했죠.
네.
어떤 거냐면 이제 그 엄마가 그에게 사과를 이렇게 주는 결론을 도출해낸 그 소리죠. 그래서 그 사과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복잡한 이 일련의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죠? 엄마와 저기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둘의 행동을 포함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그에게 왔죠.
네.